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의 비밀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대 중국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시간 개념인 십이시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십이시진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두 시간씩 열두 개의 구간으로 나누고 각 시간대를 특정 동물과 장기에 연결한 체계입니다. 자, 혹시 용띠 해나 원숭이 시에 내 건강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동양의학에서는 몸을 전체적으로 봅니다. 즉 모든 요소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우리의 일상 리듬은 자연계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김치를 담글 때 여러 재료들이 조화를 이루듯이 말이죠. 십이시진은 이러한 연결을 이해하고 웰빙을 최적화하기 위한 틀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몇 분 동안 각 동물 시간대와 관련된 장기 및 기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건강과 활력 증진을 위해 일상생활을 자연 리듬에 맞추는 방법에 대한 실질적인 팁과 통찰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같이 이 흥미로운 탐험을 시작해 볼까요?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는 바로 자시입니다.
귀의 시간입니다.
하루가 저물고 우리 몸도 휴식을 취할 시간이죠. 이 시간은 우리 몸의 정화를 담당하는 담낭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간입니다. 담낭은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을 저장하고 분비하는 역할을 하는데, 담즙은 우리가 섭취한 지방을 분해하고 소화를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자시에는 깊은 잠에 들어 담낭의 활동을 돕고 다음날 아침 개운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이 시간에 뒤척인다면 담낭 경락의 불균형을 나타낼 수 있으며 소화 문제나 해결되지 않은 좌절감 또는 우유부단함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숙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밤 열한 시까지 잠자리에 들어 몸이 회복기에 완전히 들어갈 수 있도록 하세요.
새벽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축시입니다. 우리 몸의 장군, 바로 간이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는 시간이죠. 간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축시에는 간의 활동이 가장 왕성해져 낮 동안 쌓인 독소를 해독하고 손상된 세포를 재생하는 데 집중합니다. 따라서 이 시간에는 깊은 잠을 통해 간에 충분한 휴식을 제공하고 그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새벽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인시입니다. 서서히 날이 밝아오는 이 시간, 우리 몸도 잠에서 깨어나 활동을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인시는 바로 호흡을 담당하는 폐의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간입니다. 따라서 기침이나 가래 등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 인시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챕터 포 묘시. 대장의 시간, 가볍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전 다섯 시부터 오전 일곱 시까지.
토끼의 시간이 시작됩니다. 이 시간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토끼가 온순한 성격과 효율적인 소화로 유명하듯이 이 시간은 육체적, 정신적으로 더 이상 필요 없는 것을 놓아주도록 격려합니다. 토끼의 시간 동안 대장은 최고 에너지 상태에 있으며 노폐물을 배출하고 수분을 흡수합니다. 이 시간에 규칙적인 배변은 건강한 소화 기능의 징후입니다. 이 시간 동안 대장 건강을 위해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넣어 마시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이는 소화관을 통해 노폐물을 이동시키는 자연스러운 수축인 연동 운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힘, 활력, 새로운 시작의 시간인 용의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을 받아들이고 소화하는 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용이 힘과 풍요의 상징인 것처럼 이 시간은 우리 몸에 영양을 공급하고 하루를 위한 마음의 준비를 하는 시간입니다. 용의 시간 동안 위의 소화 기능은 최고조에 달하며 아침 식사에서 영양소를 처리하고 흡수할 준비가 됩니다. 이 시간 동안 균형 잡힌 아침 식사를 하는 것은 하루 종일 우리 몸이 최적으로 기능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이 깊어지고 하루의 리듬에 익숙해지면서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뱀의 시간이 됩니다. 이 시간은 온몸에 에너지와 영양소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긴밀하게 협력하는 비장과 위장과 관련이 있습니다. 뱀이 지혜와 변형 능력으로 유명하듯이 이 시간은 정신적 명료성, 집중력, 생산성을 위한 시간입니다. 뱀의 시간 동안 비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기와 혈로 바꾸는 데 바쁘고 위는 소화 작업을 계속합니다. 정신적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이므로 어려운 작업을 처리하거나 창의적인 활동에 참여하거나 단순히 업무나 공부에 집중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점심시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는 오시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심장의 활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 구석구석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매우 중요한 기관이죠. 따라서 오시에는 과도한 활동을 피하고 가벼운 휴식을 취하면서 심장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챕터 에잇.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미시 점심 식사 후 나른함이 몰려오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소장의 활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소장은 영양소를 흡수하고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미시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소화 활동을 돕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챕터 나인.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신시 나른함을 떨쳐내고 다시 활력을 되찾아야 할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방광의 기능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방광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담아두었다가 배출하는 역할을 하죠. 따라서 신시에는 가벼운 운동이나 활동을 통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방광의 기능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는 유시 하루를 마무리하고 휴식을 취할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신장의 기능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고 혈액을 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유시에는 과도한 활동을 피하고 편안한 휴식을 취하면서 신장의 기능을 돕는 것이 좋습니다. 아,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는 술시 하루를 정리하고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힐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심포의 기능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심포는 심장을 보호하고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술시에는 편안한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서 심신의 안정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는 해시 하루를 마무리하고 숙면을 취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바로 삼초의 기능이 가장 활발해지는 때입니다. 삼초는 우리 몸의 수분 대사를 조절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해시에는 편안한 잠자리에 들어 숙면을 취하고 다음 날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십이시진과 각 시간대별 건강관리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대 중국의 지혜가 담긴 십이시진을 통해 자신의 몸과 마음을 더욱 건강하게 가꾸어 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엔에인이었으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욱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